좋아요.
아, 좋아요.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저희는 또 시골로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들어오니까 이제 처형네 식구들이 먼저 다 와 있었고요. 뭐 노래도 부르고 계시고, 재밌는 시간을 먼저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은 이제 가을이라, 지금 뭐 추수도 다 지금 한 걸로 보이고요. 저 논에 보니까. 여기 옥수수도 따서 말리시고 계시네요. 뭐 꽃도 이쁘게 펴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파파야도 있고요. 꽃나무 바로 옆에 파파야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참 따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이 나무는. 파파야 나무가 좀 오래된 나무는 좀 키가 커서 따려면 좀 위에 달려 있기 때문에 힘든데, 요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것은 여기에 이렇게 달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따는데 수월할 것 같아요. 아, 꽃도 피어 있네. 아, 이 꽃이 피고, 꽃이 이제 떨어지면서 그 속에 있는 이제 파파야 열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그러네요. 저희는 이제 뭐 아침 시간이라 지금 한지 10시 됐는데, 뭐 지금은 딱히 할 게 없어요. 일단 좀 쉬었다가 뭐 점심 먹고 또 한숨 자고, 오늘은 좀 휴식을 위주로 좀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제 뭐 운전도 많이 했고 해서 뭐 술도 많이 마셨고 조금은 이제 휴식이 필요하겠습니다.
Hai cái trái nó rớt xuống.
À, rất đi ông, để ông phúc đi. Ngán bà chứ, ngán bà chứ.
Ồ, giỏi kinh đó mày. Từ từ thôi, đừng có làm nhanh quá, không có đổ ra hết.
천천히. 아이, 잘한다.
Ồ, bên Nhi thắng chị cái nào được rồi đó.
Ông ngoại. Như cái nỗi rồng reo ông ngoại.
Đó, đổ hết, đầy hết cái.
Nỗi rồng reo.
Đổ đầy cái đổ đến một bóp.
이제 저는 점심 먹고 한숨 자고 일어났습니다. 오늘 점심에는 여기 동네에 있는 친척들이 다 모여서 같이 먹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술을 또 한 잔씩 했고, 오늘은 좀 도수가 좀 있는, 인삼주인지 어떤 술을 먹었습니다. 꽤 이제 독했고, 향은 굉장히 좋았어요. 좀 숙성이 오래됐는지 캐러멜 향도 좀 나면서 상당히 맛이 좋은 술을 먹었습니다. 술 한잔 먹고 낮잠을 한숨 잤는데, 참 너무 오랜만에 달콤한 낮잠을 잤네요. 좀 잠을 좀 자기가 좀 힘들었는데 밤에 낮에 이제 꿀잠을 자서 상당히 몸의 피로가 쫙 풀리는 느낌입니다. 지금은 거의 시간이 저녁 시간이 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 먹을 또 준비를 또 해야 됩니다. 시골에 들어오면 크게 할 일이 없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자연 풍경 보면서 이제 휴식을 취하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평소에는 제가 좀 많이 피곤하고 이것저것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그리고 이제 육아하고 이러다 보면 굉장히 이제 하루 시간이 빠듯하게 들어가는데, 시골에 들어오면 약간 제가 쉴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힐링을 좀 하고 이제 또 주중에는 또 열심히 또 할 일 하고, 좀 그래서 여기 시골에 오는 게 저는 나쁘지가 않아요. 상당히 그래도 제가 쉴 수 있는 시간도 있고 많이 반겨주시기 때문에 시골에 들어온 게 즐겁습니다. 지금 베트남은 새 학기가 9월에 시작이 돼요. 그래서 지금 학기가 끝났기 때문에 새 학기 준비를 하느라고 유치원하고 이제 모든 학교들이 쉬고 있습니다. 그나마 유치원은 며칠 안 쉬어요. 며칠 안 쉬는데 초등학교 이상은 좀 오래 쉬었어요, 지금. 이제 9월부터 새 학기가 시작하면 보통 9월 5일 정도에 새 학기가 시작을 해요. 그때부터 이제 학생들도 다 등교하고 이렇게 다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아들이 이제 곧잘 일을 하네요. 이렇게 삽도 살라고. 아, 그. 에헤. 시.
네. 일어나요.
아니야.
아니야. 네. 지금 좀 sáng.
갑자기 뭐가 좀 안 좋았나 봐요. <laughs> 이제 어느 정도 다 끝난 것 같네요.